안녕하세요. 에이큐브티비에서 개인사업자의 법인전환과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전해드릴 이현석 이사입니다. 오늘은 개인사업자분들이 법인전환을 고민하고 망설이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법인전환 컨설팅을 하면서 개인사업자분들을 만나보면은요, 요즘에는 법인전환을 많이 하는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어떤 업종이든 간에 법인으로의 사업자 전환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시거나 막연하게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 주변에서 누구는 법인은 이렇다고 하더라, 또 다른 분은 법인은 저렇다고 하더라 라는 얘기를 들으시면서 아마도 고민은 더 많아지시고 망설임은 더 커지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시다가 다시 또 바쁜 일상의 업무 때문에 또 잊혀지고 나면 그 모든 고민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 버리고 이런 일들이 두 번, 세 번 반복되면 법인 전환의 좋은 기회를 놓치시는 분들도 많이 봤고요. 법인 전환 이슈가 결국에는 대표님들 스트레스만 키우는 그런 요소로 전락하는 경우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러면 개인 사업자분들은 왜 그렇게 고민을 많이 할까요? 그리고 컨설팅하는 우리들은 개인 사업자의 이런 부분까지도 알아야 하고 반영을 꼭 해야 할까요? 제가 확신하는 결론은 첫째, 이런 고민과 망설임이 없는 개인 사업자분이만 있다면 그분이 정말 특별하신 분인 거고요. 둘째로 개인사업자분들의 이런 특성을 감안하지 않고 법인전환 컨설팅을 진행하려는 분이 있다면 아마도 이 법인전환 컨설팅 분야에서는 크게 성공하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제가 한 가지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사춘기 중고등학교 시절에 나름 학교 분위기에도 잘 적응하고 선생님이나 친구들과도 관계가 굉장히 좋게 지내고 있는데 갑자기 어머니가 와서 아들아, 나중에 취업해서 돈 많이 벌면 너도 좋겠지? 라고 하면서 자세한 설명도 없고 아들만의 여러 가지 개인 입장도 고려하지 않고 사회생활 할 때 돈 많이 벌면 좋은 거니까 엄마가 시킨 대로 다음 달에 너 전학 가자 라고 한다면 그러면서 전혀 모르는 동네에 아주 생뚱맞은 분위기의 고등학교로 전학을 보낸다고 한다면 사춘기 시절을 보내고 있는 여러분들이라고 한다면 과연 어떤 생각이 들까요? 개인 사업자분들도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당연히 많이 벌고 세금은 적게 내고 비용을 아낄 수 있다면 누구든 결과론적으로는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잘 모르는 낯선 영역에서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방법으로 결과론적으로 혹은 이론적으로 좋은 거다라는 이유만 갖고 계속적으로 어려운 말을 해가면서 그분들을 설득한다면 과연 누가 쉽게 동의할 수 있을까요? 고민하고 망설이고 의심하는 게 이게 당연한 거 아닐까요?
법인 전환을 검토할 단계까지 되신 개인 사업자분들은요, 수없이 많은 창업자들 중에서 정말 많은 어려움을 잘 이겨내시고 고생하면서 일정한 수준까지 올라오신 분들이고요. 그 과정 속에서 사업 내부적으로도 그분들만의 많은 복잡함을 좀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신보나 기보 같은 보증기관이나 주거래 은행을 통해서 다양한 형태의 대출도 있을 것이며 어렵게 취득한 각종 인증이나 인허가 사항들도 있을 수 있고요. 또는 서류상으로 나타나진 않지만 특별한 거래관계나 혹은 특별한 사업 관행 같은 이렇게 수없이 많은 그 기업만의 내부 사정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이러한 내부적인 사항들이 법인으로 전환될 때 과연 문제는 없는 것인지, 바쁜 일상 중에 이와 같은 사항들 때문에 내가 얼마큼의 번거로움을 더 겪어야 하는 것인지, 또는 이런 것들을 다 감수하고 정말 그렇게 다 감수하고 어렵게 법인전환을 했는데 그러면 정말 큰 이익이 있는 게 맞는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누구도 고민을 함께 나누거나 쉽게 풀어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개인사업자분들은 계속적으로 고민만 하고 있는 겁니다. 개인사업자분들이 상의할 곳이라고 하면 아마도 대부분의 분들이 기장세무사님이나 혹은 유사한 업종에 계신 같은 사업자분들밖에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세무사님들 같은 경우는 단순히 세율에 기초한 원론적인 얘기나 소득세법이나 부가세법에 근거한 세무적인 관점에서만 설명할 수밖에 없으니 당연히 개인사업자분들은 전체적인 부분에 대한 확신이 서지 않고 계속 답답한 마음과 고민만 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고민만 하고 있는 게 이제 당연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우리가 이제 지금 개인사업자분들 이렇게 이해하고 앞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개인사업자의 법인 컨설팅을 해야 할 우리들은 이런 개인사업자분들과 함께 무엇부터 어떻게 해야 할까요? 크게 세 가지 사항을 기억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첫째로는 대표님의 내부 회사 상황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질문하고 잘 들어봐야 됩니다. 우리가 법인 전환을 검토한다고 하면 재무제표에 대한 부분들은 잘 유심히 보십니다. 그런데 재무제표상 나타나는 표면적인 사항들은 너무 기본이고요. 예를 들자면 어떤 식으로 매출과 매입이 발생하고 있고, 고정 비용들은 얼마나 어떻게 지출되고 있고, 다른 회사랑 비교해서 차이점들은 어떤 것들이 있으며, 대출 관련된 사항들은 얼마나 어떻게 되고, 인허가 관련 사항이라든가 혹시 거래 관계에서 조금 특별한 부분들이 있는지, 그리고 현재 대표님이 사업을 해나감에 있어서 대표님만의 애로점을 혹시 갖고 계신 게 있는지, 이렇게 제대로 된 법인전환 컨설팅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파악해야 할 요소들이 참 많은데요. 이런 사항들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서 기술적인 부분만 갖고 법인전환을 진행한다면 과연 대표님 입장에 딱 맞는 효과적인 컨설팅이 진행될 수 있을까요? 두 번째와 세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대표님에게 지금까지 아무도 해주지 않았던 두 가지 사항을 꼭 안내해 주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는요. 법인전환 컨설팅 전체 과정에 대해서 준비 및 시작 단계, 전환의 실무 단계, 전환 후 법인의 사후관리 단계로 좀 구분해서 각 단계별로 컨설팅 진행 순서와 그리고 누가 무엇을 왜 어떻게 컨설팅을 진행하는지 좀 정리해서 안내 드리면 대표님도 본인만의 방식으로 컨설팅의 전체적인 부분에 대해서 로드맵을 그려보시고 바쁜 일상 속에서도 확신을 갖고 컨설팅을 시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는요. 법인으로 전환하면 이익이다라는 이 막연한 명제를 조금 구체적으로 산출해서 정리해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대표님 입장에서 보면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주변에서 나 법인전환 검토 중이야 라고 하면 어떤 분은 법인은 뭐가 뭐가 좋아, 또 어떤 분은 아 법인은 뭐가 뭐가 나쁜데, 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즉 법인 전환에 대해서, 법인 전환의 득실에 대해서 우리 회사만의 상황은 구체적으로 반영하지 않고 각각 얘기하시는 분들, 그분들 입장에서에 대해서만 뭐뭐 하더라 라고 얘기하는 것만 수없이 많이 그런 얘기를 듣다 보니까는요. 대표님들 자체에서도 확신이 들지 않아서 더욱더 망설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대표님께 대표님, 제대로 된 법인전환 컨설팅을 진행하게 된다면 지금 시점에서는 어떠어떠한 불편이 있는 반면에 얼마만큼의 이익이 있고요. 향후 계속 사업을 해나가시게 된다면 이런 부분에서는 얼마만큼, 저런 부분에서는 얼마만큼의 이익이 있는지 조금은 구체적으로 산출해보고 또 혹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도 한번 검토해서 보고 드린다고 한다면 대표님들은 본인들만의 계산법으로 법인전환에 대한 득실을 따져서 아, 우리 상황에서는 법인전환하는 것이 조금 더 이익이 맞구나 라고 하면서 좀 신속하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개인 사업자분들이 법인전환에 대해서 저희가 많이 얘기를 나눌 때 항상 고민만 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고민만 많이 계신지, 그리고 그렇게 고민이 많은 대표님들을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 그런 개인사업자분들과 그런 개인사업자분들의 고민에서 벗어나서 우리랑 같이 컨설팅을 시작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제가 오늘은 뭐 이론적이거나 지식적인 얘기보다는 경험에서 뭐 얻은 내용들을 갖다가 함께 공유하고 싶은 내용을 갖다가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답글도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